Tour.com은 여행과 데이트를 결합한 신개념 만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특별한 장소에서 운명의 상대를 만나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해 투어 매칭을 진행합니다. 사십 세 프리랜서 카피라이터 여성이 이번 투어 매칭의 주인공인데요. 여행 장소는 홍콩입니다. 미식과 쇼핑의 천국 홍콩은 특히 여성들이 선호하는 여행지죠. 꽉 찬 스케줄로도 소화하지 못할 정도로 관광 명소가 정말 많습니다. 이분은 홍콩 여행을 많이 다녀오셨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올 때마다 새로운 곳이 바로 홍콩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최애 여행지에서 멋진 인연을 만난다면 더욱 뜻깊을 것 같다고 하는데요. 이십 대, 삼십 대를 정말 열심히 일하며 커리어를 쌓은 여성입니다. 사십 대가 되니 지난해를 되돌아보게 되고 조금은 여유 있게 살고 싶어졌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문득 연애를 해볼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추진력 좋은 분답게 바로 여행 계획을 세우고 투어 데이트를 신청하게 됐다고 합니다. 여행 일정은 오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박 사일인데요. 만남은 오월 이십칠일 침사추이가 좋겠다고 합니다. 침사추이는 세계에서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시 중 하나인 홍콩에서도 수많은 인파가 몰리는 중심지죠. 복잡하고 시끄럽기는 해도 가장 홍콩스러운 이곳에서 여행 기분을 만끽하면서 이성을 만나는 것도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홍콩에 여행 가시는 남성, 홍콩에 거주하시는 분도 괜찮고요. 오월 이십칠일 만남이 가능한 남성은 투어닷컴에 신청하세요. 프로필 등록과 일 년 회비 이십 불을 결제하시고 싱글 증명, 직업과 학력 증명을 하시면 회원가입이 되시고요. 그런 다음 홍콩 방문 기간, 만남 가능한 일시를 적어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행 일정이 비슷한 분들 중에 이 여성과 잘 어울리는 남성이 추천됩니다. 서로의 프로필을 보시고 두 분이 만남 수락 후 삼십 불을 결제하시면 연락처가 교환됩니다. 그럼 약속을 잡고 침사추이에서 여행 데이트를 즐기시면 됩니다. 약속 일정은 서로 합의해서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비 이십 불은 가입 기간 동안 만남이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돌려드립니다. 삼십이 년간 사만 구천여 쌍의 결혼, 교제 커플을 맺어준 결혼정보회사 선우 커플닷넷의 특화된 매칭 노하우를 바탕으로 여행 일정이 비슷한 분들 중에 잘 어울리는 남녀를 추천해드립니다. 여행지에서 우연히 아무나 만나는 거 아니고요. 신원이 검증된 분, 서로 어울리는 분을 추천해드리니까요. 믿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행 하면 로맨스를 떠올리는데요. 행복하고 여유 있는 여행지에서 만나는 좋은 인연. 생각만 해도 설레는데 실제로 이런 만남 가능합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여행지 데이트 서비스 투어닷컴에서 멋진 만남 가져보시기 바랍니다.